오늘의 덱은 하이랜더 컨트롤 흑마법사이다.
그 상대는 가로시.
하렌 흑마, 통칭 리노 흑마는 사실상 리노 하나만 믿고 가는 덱인 것이다.
들어오다니.
흑마의 영능은 이 데미지를 입고 카드를 한 장 뽑는 효과라서 게임을 하다보면 자연스럽게 명치가 너덜너덜해지게 된다. 하지만 리노흑은 리노로 자의 demerit를 상쇄시키면서 드로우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귀신 카드에 해당하는 카자쿠산이나 자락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것이다.
상자 안에 뭐냐고? 해적 물품.
사실 어그로 덱을 상대할 때는 리노 하나만으로는 힐량이 딸리는 경우가 많아서 제빵사나 혼합물 같은 힐 카드를 추가로 투입시켜주는 것이 좋다. 페이린은 필리와의 연계를 노리고 넣긴 했는데 솔직히 욕심인 것이다.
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것.
칼을 들고 휘두를 시간이다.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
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?
패에 육 코와 팔 코짜리 광역 제압기가 있어 전혀 서투를 필요가 없.
아직 못 쓴 친구?
칠 코 제압기인 지불맨도 하나 들어온 것이다.
상자 안에 뭐냐고? 해적 물품.
어디 보자. 뭘 가져갈까? 영광, 내가 원하는 골드라.
리노가 없으니 내 명치에 데미지가 들어오는 지불맨은 아끼고 심해의 물결로 필드를 쓸어주도록 하자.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출항하라! 거대 모함은 내가 지휘한다!
진짜 잘했어.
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.
지느러미는 필드에 하수인이 더 쌓이면 내고 일단은 힐을 해주도록 하지.
엄벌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. 우와, 진짜 잘했어.
적당히 하수인이 쌓인 것 같으니 지느러미로 먹으면 되는 것이다. 그리고 명치가 걸레짝이 될 조짐이 보이니 리노를 서칭할 겸 필리를 내주도록 하지. 페이린이 지느러미를 하나 더 물어와서 한 번 더 막을 수 있게 된 것이다.
정말
들어봤지.
리노까지 나왔으니 이제 무서울 게 전혀 없다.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
리노로 아득바득 이득을 보기 위해 지불로 자해를 해주도록 하지.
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.
우리 부자가 될
어그로를 상대할 때 이렇게 리노로 극적인 회복을 하면 기분이 째지는 것이다.
총소리 안 들려?
해적은 광역기를 거의 안 써서 히드랄로돈을 사실상 못 막는다.
날 먼저 상대해야 할걸.
대부분의 어그로는 이렇게 리노만 믿고 깝쳐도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다.
뭘 가져갈까? 얼른 치르라고. 난 죽음을 택하는데.
냄지! 그 상대는 제이나.
정규 법사는 대부분이 기계법사인데 기법은 광역기로 필드만 계속 밀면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다.
나랑 신나게 놀자. <laughs>
경비 로봇을 자르기 위해 제압기 한 장 정도 들고 가주도록 하자.
하요.
관찰, 분석, 실행.
기법은 경비만 빠르게 끊어줘도 초반에 힘이 많이 빠진다.
슬픔에 빠져 죽어라. 관찰, 분석, 실행.
두 하수인 모두 필드에 오래 남을수록 귀찮아져서 쌤으로 주문을 찾아 바로 끊어주도록 하자.
진아주샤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경비는 필드 하수인으로도 정리가 되니 상어를 잘라주도록 하자.
이 영혼
정멸의 유작이야.
오류, 뜨거운 양동이.
심해의 물결이 나왔으니 이제 명치 간수만 잘 해주도록 하자.
질문 있나요?
분명 잘 들어맞았었는데. 안녕, 안녕, 안녕.
리노 흑마는 있는 광역기를 다 때려박은 덱이라 광역기가 마를 일이 잘 없는 것이다.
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.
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.
기법은 필드 중심 덱인데 필드를 한번 밀리면 다시 필드를 먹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적당히 모일 때마다 광역기로 쓸어주면 아주 좋아 죽는 것이다.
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.
정말 멋져!
필드의 하수인이 적당히 모였으니 지느러미로 먹방을 찍어주도록 하자.
우와, 진짜 잘했어!
여기서 궁금한 점 하나, 과연 필리로 미스리를 작동시킬 수 있을까?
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카드를 뽑는 게 아니라 덱과 교체하는 판정이어서 실패한 것이다. 궁금증 하나 해결. 이기고 있어서 무지성으로 파괴의 씨앗을 써버렸는데 씨앗이 리노의 전함을 방해해서 이 판 끝나고 바로 뺀 것이다.
하요?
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. 나는 피로 거했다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 것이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는 것이다. 그럼 안녕.